안녕하세요. 무자본 메린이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도우미 헤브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테라버닝 한정 메린이 무자본 유저들이 가장 현실적으로 이백이십에 달성할 수 있는 공략입니다. 사실 이백 레벨부터 이백이십까지는 공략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우선 일 레벨부터 이백 레벨까지의 공략을 세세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메이플 스토리에는 여러 직업들이 많죠. 모험가, 시그너스, 데모네, 레지스탕스까지 그 외 뭐 여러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스토리가 있는 캐릭터들도 있고 스토리가 없는 캐릭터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까지 다 포함해서 보여드리는 공략이니 걱정 없이 시청해 주시죠. 자, 십 레벨부터의 공략을 말씀드리자면 스토리가 없는 캐릭터의 경우는 헤네시스, 골렘의 사원, 골렘의 사원 사에서 십 레벨에서 십구 레벨을 찍어주세요. 그 후 엘리니아로 가서 우측 상단의 포탈을 타고 북쪽 숲 거대한 나무의 이브라이드를 잡고 삼십 레벨까지 찍어버립시다. 삼십일 레벨이 되시고 나서부터 골드비치에 가줍니다. 반대로 스토리가 있는 캐릭터의 경우는 아니 난 스토리 깨니까 사십 그냥 넘어가 버리던데 하셔도 골드비치 가줍시다. 골드비치 퀘스트를 깨시면은 무려 백만 메소도 받고 저렙존 인기 사냥터이기도 하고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잘하면 엘리트 보스도 만날 수 있는 곳이라 운 좋으면 에픽 아이템 파밍도 가능하고 보라박스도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엘리넬, 엘러딘도 있지만 골드비치는 길라자베를 통해 이 아저씨한테 말을 걸면 판테온 게이트가 바로 옆에 있어서 판테온 게이트를 통해 어느 지역이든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여튼 골드비치를 깨시면 아마 빠르면 오십이 레벨, 스토리가 있으셨던 분들은 칠십 레벨도 찍을 수 있어요. 오십이에서 칠십 레벨, 어느 레벨이던 리에나 해협까지 클리어해버리세요. 리에나 해협을 클리어하면 레벨이 오십 대로 낮으셨던 분들은 최소 삼 차 전직이 가능하고 칠십 가까이 됩니다. 칠십 레벨이셨던 분들은 팔십이 레벨 혹은 팔십오 레벨 정도 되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리에나 해협 클리어하시면 백만 메소 받고 스타포스용 벨트, 마스크까지 받습니다. 이거를 전부 강화하고 스타포스까지 달아주세요. 물론 리에나 해협을 깨기 싫은 분들은 골드비치 클리어 후 본인의 레벨에 맞는 사냥터인 육십 레벨 정도가 되는데 페리온 발굴 지역 쪽 퀘스트들을 클리어하시다 보면 칠십 레벨 정도 찍습니다. 칠십 레벨을 찍은 뒤 본인이 착용한 아이템의 주훈작 스타포스를 전부 달아주세요. 무기까지요. 약간의 투자로 사냥에 도움이 됩니다. 칠십 레벨에서 팔십이 레벨 분들은 사냥터가 조금 붐벼서 루트가 갈리는데 그래도 우선 아리안트로 가봅시다. 아리안트 동문 밖의 커여운 흰모래 토끼들을 사냥하셔도 되고 아리안트 북문 밖의 귀여운 미어캣을 사냥하셔도 되고 낙타를 통해 사해지대 이로 와서 사냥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 포탈이 잠자는 사막에서 사냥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아리안트, 마가티아 쪽은 핫한 사냥터예요. 이 모두 자리가 없다면은 에델슈타인의 갱도사로 가줍시다. 가는 방법은 우측으로 쭉 가시다가 이 포탈에 들어가셔서 스테판에게 말을 걸어요. 십만 메소를 뜯어가는 개양아치지만 모자를 얻어와야만 들어갈 수 있기에 모자를 착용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와서 물론 원래 꼈던 모자 다시 끼세요. 그 후 오른쪽으로 직진하시면 갱도사가 나옵니다. 젠도 적당해요. 여기서 팔십이를 찍으시던가 이전 제가 말씀드린 사냥터에서 팔십이를 찍어주세요. 자, 이제 팔십이 레벨이셨던 분들 혹은 팔십이 레벨을 찍으신 분들은 마가티아에서 씨 투, 씨 원, 씨 쓰리, 비 원, 비 쓰리에서 사냥해줍시다. 물론 관계자 외 출입금지라는 곳도 있지만 자리가 너무 없어요. 있으면 가주시면 되지만요. 이 사냥터들에서 백 레벨을 찍어줍시다. 백 레벨을 찍으면 블랙셋을 낄 수가 있는데 착용해주시고 리프레로 와주세요. 리프레에서 우측으로 가시면 젠, 지형 둘 다 좋은 리플의 동쪽 숲이 있지만 버닝은 낮고 그 옆 미나르숲 동쪽 경계로 가시면은 버닝이 칠에서 십 사이인데 지형과 젠도 둘 다 좋아요. 둘 중 아무 곳에서나 사냥을 하셔가지고 백육 레벨을 찍어주세요. 물론 스타포스 존인 하늘둥지도 있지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피통이 이제 갓 백 레벨을 찍으신 무자본 메린이 여러분들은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물론 잡을 수 있다면 가셔서 백육 레벨을 찍어주세요. 그 후 마을로 오셔서 몬스터파크를 진행하시면 백십이가 됩니다. 두 판 해주시면 돼요. 이제 루디브리엄으로 가주세요. 시계탑 최하층으로 가주세요. 이제 버니 자신의 사냥 능력을 고려하여 사냥터를 골라주세요. 듀얼 파일럿 쪽은 지형, 젠 모두 훌륭하지만 버닝이 낮고 데스티니 쪽은 가시면 지형, 젠은 조금 뒤떨어지지만 버닝이 높아요. 타나토스 쪽, 게이트키퍼 쪽 여기 둘 다 지형, 젠 모두 좋지만 버닝이 조금 낮고 몹들이 조금 강해요. 편하신 곳으로 가셔가지고 백이십일 레벨을 달성해주세요. 백이십일 레벨 이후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아 귀찮다, 난 사냥만 하겠다, 뭐 퀘스트를 깨고 그러냐. 두 번째, 아니다, 난 본 캐릭 또는 내 캐릭터에 애정이 있게 키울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 사냥만 하실 분은 엘나스의 폐광으로 가셔서 마이너 좀비, 주니어 불독 등을 잡으셔가지고 백사십오 레벨까지 레벨업을 하시면 되고, 효율적으로 키우시고 싶은 두 번째 분들이라면은 판타스틱 테마파크 혹은 사자왕의 성 퀘스트를 진행해주세요. 두 가지 모두 mastery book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부족한 스킬 북들을 충당해줄 좋은 퀘스트들입니다. 둘 다 하셔도 좋고 둘 중 하나만 하셔도 좋습니다. 판타스틱 테마파크는 퀘스트대로 깨주시면 되지만 사자왕의 퀘스트는 비스트를 통한 사자왕의 성 정찰 퀘스트 일부터 삼까지, 그리고 도중의 사자왕의 성 길뚫 퀘스트, 그리고 고귀한 이피아의 반지를 얻기 위한 장미정원 퀘스트까지 있으니 전부 다 깨주시면 좋습니다. 둘 중에 하나 혹은 둘 다 깨신 분들 같은 경우 아마 레벨이 백삼십 레벨은 좋게 넘으실 거예요. 이제 아랫마을로 가주세요. 아랫마을에 각각 현상금 사냥꾼 퀘스트를 진행해주세요. 이게 메소가 아주 달달합니다. 그리고 아랫마을 스토리 퀘스트도 있으니 깨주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면 mastery book을 또 주거든요. 근데 스토리 퀘스트가 조금 길어요. 예. 판단은 여러분의 몫. 이렇게 아랫마을까지 깨셨다면 어느덧 백사십이 레벨 혹은 그 이상 정도 되셨을 거예요. 백삼십구, 백삼십육도 괜찮습니다. 바로 왼쪽 전구 누르시고 크림슨 우드 성채로 가주세요. 이쪽 퀘스트들을 모두 진행하시다 보면 레벨업도 잘 되고 마북도 얻을 수 있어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셈이죠. 이 퀘스트를 모두 깨고 백사십오 레벨이 안 되셨다면 여기서 백사십오를 찍어주세요. 젠도 괜찮고 버닝도 좋아서 레벨업 한 번 하기에는 아주 적당한 곳이에요. 자, 이제 백사십 레벨부터 hyper skill, hyper stat도 배울 수 있게 되었어요. 하이퍼 스킬은 본인의 취향대로 찍어주시지만 하이퍼 스탯의 경우는 데미지 퍼센트 구에서 십까지만 찍고 모두 남겨주세요. 이유는 이백 이후에 나옵니다. 이제 커닝타워 퀘스트를 진행해주세요. 마찬가지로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레벨업이 되고 백오십일 혹은 백오십사를 달성하셨을 거예요. 커닝타워 쪽 스타포스존은 잡을 수는 있지만 체력이 낮은 직업군의 경우 엘리트 몬스터 잘못 만나면 바로 비석이 떨어져 버리니 사냥은 깔끔하게 포기해버리세요. 괜찮습니다. 물론 사냥이 가능하시다면 여기서 백육십구를 찍어버리세요. 백오십사를 찍으신 분들은 루타비스 세트 박스는 전부 받으셨겠죠? 착용하시고 후에 핑크빈을 잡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백오십사 레벨부터 레벨업도 할 겸 시간의 신전 길뚫기 퀘스트를 진행해주시고, 아니신 분들은 다시 리플레로 오셔서 버닝이 괜찮은 미나르숲 남겨진 용의 둥지 일, 이에서 백육십삼까지 사냥해주세요. 커닝타워에 비해 언제든 경부 받으러 가도 자리 스틸 안 당하고 젠도 지형도 의외로 괜찮습니다. 버닝도 심지어 좋아요. 백육십삼 레벨 찍으신 분들은 파괴된 헤네시스로 가줍니다. 여기서 파괴된 헤네시스 퀘스트를 모두 진행해주세요. 사냥터도 괜찮고 버닝도 괜찮고 퀘스트를 통한 경험치도 받을 수 있으니 전부 깨주시면은 백육십구 레벨 정도 됩니다. 물론 백칠십이까지 찍으셔도 좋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경부 받으셔도 자리 스틸을 안 당해요. 여기서도 조금 갈리는 게 백육십구 레벨에서 그대로 백팔십일 레벨까지 기사의 전당 버닝 좋은 곳에서 사냥을 하셔도 되는데 이 구간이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사냥이 손에 안 맞는 분들 같은 경우 질리는 구간이에요. 근성으로 사냥하셔도 되고 아니면 백육십구에서 한숨 돌릴 겸 지구방위 본부 퀘스트를 깨주세요. 저는 후자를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백 레벨 이후 사냥을 생각하시면은 어휴, 고통을 미리 받으실 필요는 없죠. 백육십구 레벨에서 지구방위본부 퀘스트를 깨신다면은 백칠십오 레벨 정도가 됩니다. 추가로 지구방위본 퀘스트를 깨시면 일간 보스 카옹도 잡을 수 있으니 금상첨화죠. 스펙이 되시는 분들은 이쯤에서 루타비스 퀘스트도 깨버립시다. 한숨 돌릴 겸요. 자, 백칠십오 레벨을 달성하신 분들은 파이트 클럽 퀘스트를 깨주세요. 생각보다 사냥터도 괜찮고 버닝도 좋고 이쪽 퀘스트들을 전부 깨시면 백팔십일 레벨은 확정으로 넘습니다. 백팔십일에서 백팔십사 레벨을 찍으신 분들은 이제 황혼의 페리온으로 갑니다. 자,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백팔십 레벨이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자신과의 첫 번째 싸움입니다. 백팔십일 레벨을 찍으셨다면 황혼의 페리온에서 자신에게 알맞는 사냥터를 잡고 사냥을 해줍시다. 어디든 좋아요. 사냥 능력을 고려하고 버닝을 고려하고 젠과 사냥터 전부 고려하시고 생각보다 여러분에게 맞는 사냥터가 존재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사냥터로는 일 번 인적이 끊긴 남쪽령. 버닝은 대체적으로 낮지만 지형이 좋고 젠도 좋습니다. 경포 받으러 갈 때 자리 스탈 당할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이 번 버려진 발굴지역 이. 버닝은 없습니다. 너무 사람이 많아요. 지형이 아주 좋고 젠도 좋습니다. 히든 포탈을 타고 위에서 아래로 사냥하는 형식이에요. 마찬가지로 경포 받기가 너무 힘들어요. 삼. 버려진 발굴지역 사. 버려진 발굴지역 이에서 밀려난 주민들이 오는 곳이에요. 마찬가지로 지형이 좋고 젠도 좋지만 몹들이 자체적으로 거는 버프로 인해서 사냥이 좀 더 어려워요. 경포 받으러 가면은 마찬가지로 자리 뺏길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사. 전사들의 결전지, 올, 거친 협곡 등 골렘이 있는 곳. 버닝이 의외로 있는 편이며 젠도 괜찮지만 맵이 좀 크고 지형이 살짝 불편해서 위점 플러스 사냥 능력이 괜찮으신 분들 추천드려요. 여기는 경포 받고 와도 살짝 괜찮습니다. 오 번 칼바람 묘지. 맵은 굉장히 크지만 버닝이 높은 편이고 젠도 괜찮아서 적당히 사냥할 만합니다. 생각보다 사람도 많이 안 와서 경포 받으러 가도 괜찮아요. 육 번 잿바람의 고원. 불타는 돼지들이 있습니다. 젠도 괜찮고 버닝도 의외로 있는 지역이고 지형도 괜찮아서 게다가 히든 포탈도 있어가지고 사냥하기가 편해요. 대신 경포를 받고 오셨을 경우 버닝 높은 채널을 뺏길 수도 있어요. 여하튼 여러가지 곳들이 있는데 이 밖에도 황혼의 페리온 여러 사냥터에서 본인만의 사냥터를 찾기가 쉽습니다. 일 번 제외 번호가 앞번호일수록 사냥터에 사람이 많으니 편한 곳, 경포 받고 와도 자리 안 뺏기는 곳 가서 이백까지 혹은 백팔십칠까지 사냥해주세요. 이백을 찍으신 분들은 그대로 오 차 전직을 하시면 되고요. 백팔십칠까지 사냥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백팔십오 레벨 퀘스트인 여우 골짜기 퀘스트를 하시면 되는데 이걸 통해서 백구십삼 레벨 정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사냥이 질리실 경우 여우 골짜기 퀘스트를 추천드려요. 사냥터로 쓰셔도 괜찮은 곳들이 조금 있고요. 물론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버닝도 좋고 경포 받기도 편해요. 자, 백구십일 혹은 백구십삼 레벨 찍으신 분들은 다시 황폐로 가셔도 되고 헤이븐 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헤이븐의 입장 퀘스트, 외눈이 퀘스트 깨시고 나면 경험치를 굉장히 많이 줘서 은근 꿀이고, 여기 사냥터는 기계무덤 언덕 일, 기계무덤 언덕 삼, 기계무덤 입구 쪽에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기계무덤 이와 오의 경우는 몬스터 레벨이 이백십이 넘어가는 놈들이 있기 때문에 가지 마세요. 기계무덤 언덕 사도 있지만 왜 핫한지 모르겠어요. 자리는 자리대로 없고 버닝은 버닝대로 낮고 여기서 경포 받으러 가면은 당연히 자리를 뺏겨버리고 이럴 바엔 차라리 앞서 말한 사냥터에서 사냥하고 말겠어요. 자, 이렇게 이백을 찍었습니다. 퀘스트를 진행하시고 오 차 전직을 합시다. 고생하셨어요. 맨 처음 말했다시피 이번 공략은 거의 이백까지의 공략이었다고 봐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백 이후부터는 자신의 스펙이 어느 정도 되는가에 따라서 사냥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이백 이후 하이퍼 스탯의 약간의 팁만 알려드리고 사냥터 추천만 해드릴게요. 테라버닝 이후 이백 보상으로 칭호를 받는데 이번 칭호의 아케인 포스는 무려 오십이므로 칭호 장착 후 아케인 심볼까지 장착하시면 아케인 포스가 팔십이 돼요. 하지만 길두를 하는데 있어서 동굴 쪽의 몬스터는 포스가 육십이므로 일명 포스뻥이라고 하는 데미지 일 점 오 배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기 위해 hyper stat Arcane Force 이만 찍으셔가지고 아케인 포스를 찍고 길드를 완료합시다. 그리고 본인의 캐릭터가 크리티컬 확률이 부족할 경우 크리티컬 확률을 찍어주세요. 그 외 여러가지 스탯인 공격력, 보스 공격력, 방어력 무시 등등 여러가지 스탯들이 많지만 이백십 레벨 이후 이백이십 길둘까지 하시려면은 아케인 포스가 많이 부족하므로 하이퍼 스탯을 남겨두셔가지고 길두를 혹은 사냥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찍어줍시다. 자, 사냥터 설명입니다. 소멸의 여로 쪽에서는 일 번 풍화된 분노와 슬픔의 땅, 젠, 지형 괜찮습니다. 대신 사람이 많을 경우 경포 받으러 가다가 자리를 뺏겨요. 이 번 풍화된 분노의 땅, 몹들 덩치가 크고 젠도 지형도 괜찮지만 마찬가지로 경포 받다가 자리를 뺏겨요. 삼 번 풍화된 슬픔의 땅, 몹들의 키가 커서 판정도 넉넉하고 젠도 지형도 괜찮습니다. 대신 마찬가지로 경포 받다가 자리를 뺏겨요. 사 번 풍화된 슬픔과 즐거움의 땅, 지형은 괜찮고 젠은 살짝 별로지만 경포 받고 와도 자리가 은근 넉넉할 정도로 괜찮은 사냥터예요. 오 번 암석의 영토, 젠 좋고 몬스터 덩치가 커서 사냥하기 좋지만 지형이 불편해요. 경포 받고 와도 자리는 은근 넉넉해요. 육 번 화염의 영토, 지형 좋고 젠 좋습니다. 대신 경포 받고 오면은 자리를 뺏겨요. 칠 번 암석과 화염의 영토 혹은 화염과 영혼의 영토, 지형은 살짝 불편하지만 젠은 그럭저럭 괜찮아요. 임시방편으로 사냥하기도 좋고 경포 받고 와도 자리 찾기가 쉬워요. 팔 번 동굴의 동쪽 길 이, 자리가 없습니다. 구 번 동굴의 아래쪽 자리가 없습니다. 십 번 동굴의 서쪽 길 이, 의외로 자리가 많아요. 대신 경포 받고 오면은 자리를 뺏길 수도 있어요. 그 밖의 여러 곳이 있지만 이 정도가 대충 여로에서 사냥할 만한 사냥터예요. 스펙이 되신다면 숨겨진 호숫가, 숨겨진 화염지대, 숨겨진 동굴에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여로 쪽 사냥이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 헤이븐의 블랙헤븐 내부로 오셔가지고 블랙헤븐 교차로 삼, 내부 미로 오도 좋습니다. 무자본으로 여기까지 오시다니 정말 놀랐습니다. 하지만 이 이후는 조금 힘들어요. 사냥터만 대충 알려드릴게요. 일 번 길쭉 동굴숲 일, 지형이 괜찮고 젠도 좋습니다. 경부 받고 오면은 자리도 은근 있습니다만. 이 번 알록달록 숲지대 삼, 의외로 자리 없어요. 대신 지형이 좋고 일자형 맵이라 사냥이 편해요. 젠도 좋고요. 대신 일 번과 마찬가지로 경부는 장담할 수가 없군요. 삼 번 몽땅 동굴숲 일, 지형이 좋고 젠도 좋습니다. 쩔어요. 하지만 자리는 그닥 많지 않아요. 사 번 추룹 포레스트 깊은 곳, 여기가 자리 있다면 차라리 코어 gemstone 받고 팔아버리고 다른 곳 가세요. 스틸 당할 위험이 너무 높은 곳이에요. 오 번 경류지대 삼, 아케인 포스가 조금 요구되면서 젠 좋고 지형 좋아서 마찬가지로 스틸 당할 위험이 조금 있지만 축인만큼은 아니고 맘 편히 사냥하세요. 대신 경부는 아시죠? 육 번 고래산 쪽, 선택받은 캐릭터만이 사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번이 굉장히 높지만 본인의 사냥 능력을 시험하고 싶으시다면은 저기를 가주세요. 자, 이렇게 이백이십 가지의 사냥터 및 공략을 알아봤어요. 이 공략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굉장히 많은 공략입니다. 하지만 큰 도움이 되리라고 믿고 있어요. 이백 레벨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의 시간을 굉장히 많이 투자하셔야 되기 때문에 꾸준히 spec up을 하셔가지고 레벨을 어, 어디까지 목표를 잡든지 보스를 어디까지 잡든지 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헤브니가 알려드리는 테라버닝 사냥터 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